맨발 걷기.
네.
뇌세포가 혈류가 그 blood circulation이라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뇌세포가 죽었던 게 살아나요.
네. 네.
그러면서 기억력, 치매 예방, 그 다음에 소화, 위장, 대장, 뭐 저는 이제 고혈압, 당뇨가 20년 동안 있었는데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했는데 약 먹고 약 다 버렸어.
당뇨가 20년인데 지금 다 없어지신 거예요?
네. 없었어요. 이걸 3년 동안 하면서.
아. 그렇구나.
그래서 1년 동안에 한 번씩은 가야 분당 서울대병원에. 비뇨기과도 그 특이항원 지수라고 PSH가 좀 높았었어. 10 이상. 암을 갖다가 수술하자고 그랬는데 안 했어요. 이거라니까 지금은 0.5, 1 이하야. 그래서 PSH는 0에서 4 범위는 괜찮아. 그런데 계속 유지가 되니까 이 전립선 비대증, 전립선 약을 안 먹고 고혈압 약 안 먹고 당뇨 약 안 먹고 그 다음에 면허증을 하려면 시력이 괜찮아야 돼.
네.
나빴었는데 이거니까 시력이 면역.